어떤 녀석이 이렇게 문을 세게 여는 거래?
나다, 피라.
어? 스노키? 세상에!
스노키가 왔어? <laughs> 너 무사했었구나.
이야, 이야, 오랜만이군 고래. 칸타도 있으니 오랜만에 삼각회 전원 모임이네. <laughs>
칸타? 허, 넌 내가 그 날벌레들에게 맞을 때 잽싸게 튀어놓곤 잘도 여기서 노닥거리고 있다.
아이, 뭘 다 지난 얘기라고 그래. 우리 사이에.
근데 이 사무실은 다 뭐냐, 피라? 아, 내가 없는 사이에 많이 컸나 보군.
어? 여기? 별거 아니야. 가다 봤는데 멀쩡한 사무실을 누가 버려놨길래. 누가 채가기 전에 바로 내가 접수해버렸지. <laughs>
완전히 지상에 자리를 잡은 거냐?
그렇지. 구덩이에서 기어나온 너처럼 나도 땅 위로 기어나온 거야. <laughs> 이야, 이야. 그나저나 그 구덩이에서 기어나오다니. 역시 네 깡다구 하나는 알아줘야겠구만.
피라, 나 뭐 하나만 묻자.
오랜만에 만났는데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는 거냐고, 임마에.
피라, 너 최근에 요정왕국에 갔던 적 있나?
어? 어떻게 알았지? 바로 어제 갔다 왔는데 사제짱 만나러.
사제장을 만났다고? 왜?
왜긴 왜야, 임마. 비즈니스 때문에. 내가 돈 아니면 거기까지 움직일 몸이야? 근데 그건 왜 묻는 거래?
아, 역시 황금 용족인 척하면서 사제장에게 한 번도 아니고 여러 번을 만났다고 들었는데. 이거 골치 아프게 됐어.
어이 어이 스노키! 사제짱 만난 건 왜 묻냐고!
<laughs> 난 알 것 같은데.
칸탄마! 알고 있으면 말을 해, 임마! 뭘 꾸미고 있는 거래?
아, 그게...
젠장, 분명히 피코라가 또 따라와서 다 엿듣고 있을 텐데. 하지만 피라에게 확실한 얘기를 들으려면 장단에 맞춰줘야 해. 돈 굴릴 줄만 알지. 정보는 여전히 느리구만, 피라.
아, 뭔데? 뭐냐고래?
아, 별건 아니야. 그냥 감옥에 들어가기 전 내 모습을 다시 찾으려는 것뿐이거든. 칸타가 아주 좋은 밥상을 차려줘서 말이야. 서서히 세력을 키우려고 시동 거는 중이지.
<laughs> 내가 교단파에 대해서 알려줬걸랑. 그 정도 사이즈는 먹어야 스노키도 어깨에 힘 좀 들어가고. 결국 우리한테도 좋은 거 아니겠어? <laughs>
<laughs> 교단파를 먹으려고 핵심 간부 사제장을 무너뜨리려는 건가?
뭐, 말하자면 그런 거지.
이야, 이야, 스노키. 아직 살아있구만 고래. 옛날과 하나도 변하지 않았어. <laughs> 하지만 스노키, 너 조심하는 게 좋을 거라고. 내가 재밌는 얘기라도 하나 해줄까? 네 계획에도 지대한 도움이 될 아주 고급 정보라고. <laughs>
무슨 정보?
스노키, 내가 그 사제장한테 얼마나 빌려줬는지 알아? 모르긴 해도 아마 지금 교단파 재정 반 이상이 이 피라님의 특별한 금으로 채워져 있을 거라고.
뭐? 근데 그걸 사제장은 여태 눈치 못 챈 거냐? 젠장, 이거 생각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잖아.
<laughs> 이 피라님의 연금술을 얕보지 말라고. 겉으로만 봐서는 금이랑 전혀 차이를 느낄 수 없지 고래. 사제장 녀석이 꾸벅꾸벅 조는 사이 날치기로 계약 진행한 것도 있지만.
좀 이상하긴 했어. 그런 중요한 거래를 하면서 졸다니. 완전 바보 여왕이랑 똑같이 닮아가는 거 아니냐고. <laughs> 평소에 빠릿빠릿한 척하더니 잠 앞에서는 솔직해지는 거냐고. <laughs>
<laughs> 피라 녀석, 예전보다 실력이 더 좋아진 건가? 대출 사기로 푼돈이나 벌고 있을 줄 알았는데. 교단파를 무너뜨리기라도 할 거냐? 재정을 잠식해서?
왜? 당장? 아니지! 좀 기다려서 다음에 할 거야. 다음에 다음에. 가치가 떨어지면 헐값에 사들이려고 했지 고래. <laughs> 그치만 지금 스노키 네가 교단파를 집어먹고 싶다면 뭐? 못 도와줄 것도 없지 고래.
내가 너한테 교단파를 통째로 떠먹여줄 수도 있다고. 어때? <laughs>
에이, 피라 녀석. 역시 속이 시커먼 녀석이야. 날 위하는 척하지만 결국 빚더미가 쌓인 조직을 주겠다는 뜻이잖아. 보나마나 날 허수아비로 세워놓고 사채나 하겠지? 교단파가 무너지는 건 반드시 막아야 해. 이 사기꾼 녀석이 대출해준 빚더미를 일단 없애야 해.
이야, 이거 뭐 내가 스노키한테 소스를 넘길 필요가 없었잖아. 스노키, 아니지. 신흥 조직의 두목, 성공적인 복귀 축하해. <laughs>
스노키가 관리 하나는 잘하지. 요정 왕국에 이 피라님의 대부업체를 차리는 것도 가능하다고래. <laughs>
그냥 잠이나 자고 있으면 스노키는 교단파를 먹고 난 연회장을 먹고. 삼각의 역대급 플랜 아니야? 완전 멋져!
아, 정공법. 결국 그것뿐인 건가.
스노키? 무슨 생각을 하는 거래? 자꾸 그렇게 긁지 말라고. 돈 안 나와. 오야 오야, 오야가 돼서 예전의 영광을 누릴 생각에 취해 있는 거래?
뭐야, 스노키? 어디 가려고?
나 간다.
스노키? 야! 갑자기 어디 가는 거래? 임마! 야!
느낌이 좋지 않아.
뭐라고?
스노키 녀석, 뭔가 승부를 거는 표정이었다고. 보통
응? 스노키 녀석 으리으랴 하는 녀석이라 배신 안 할걸?
아무래도 불안한데. 걸림돌이 되기 전에 손을 쓰는 게 좋지 않을까?
어? 손나가기.
어? 뭐?
손나가기 전에 충분히 생각부터 하라고. <laughs> 스노키 같은 구시대의 유물은 나중에 작업쳐도 늦지 않다고. 예정을 생각해서 기다려보자고. 다음에 다음에.
그래 뭐. 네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어쩔 수 없지만. 명심해, 피라. 스노키는 길들일 수 없는
스노키 녀석의 습성은 나도 잘 알지 고래. 야생의 마녀랄까? 가끔 야마돌게 만드는 야마랄까? <laughs>
피라 녀석은 가짜금을 빌려주고 진짜금을 수금하는 악질 사채꾼. 교단파에게 진상을 알리지 않는다면 내가 당초 원했던 대로 자금줄이 망가져서 무너지고 말 거야. 물론 그때를 노려 내가 개입하면 돈의 자리를 뺏을 수 있지만 왠지 기분이 그다지 좋지 않아. 내가 구덩이를 기어 올라오는 동안 많은 생각을 했지. 내 두유 사업을 망친 벨리타에게 복수하겠다고 말이야. 내 세력을 키워서 벨리타를 습격하는 게 목표였는데 너덜너덜해진 교단파를 접수해서는 그게 가능할 것 같지도 않고. 그리고 교주. 옆에서 비코라 녀석이 날 그렇게 의심했는데도 쿨하게 무시하고 갈 곳 없는 날 받아들여줬지. 아, 정말 대인배 중에 대인배. 그런 보스를 모셔본 건 처음이지. 예전엔 나도 그렇게 되려고 노력했었는데 그런 호의를 받고 배신하는 건 뭔가 마음에 걸려. 난 두유 깡패 두목이 되기 전엔 마녀왕국의 협객이었지. 정신없이 두유를 밀매하다 보니 피라나 간타 같은 녀석들과 어울리면서 내 본질을 점점 잊게 되었어. 어쩌면 나 그동안 잊고 지낸 의와 협을 다시 되찾을 기회가 찾아온 걸까?
거기까지야! 이 콩깡패 녀석!
응? 뭐야, 비코라?
아까 건물 밖에 숨어서 다 들었다고! 이상한 용족이랑 요정이랑 작당 모의하는 거 다 들었어! 스승님한테 이를 거야!
좋아, 결정했다. 내가 무슨 길을 걸어야 할지를.
뭐야! 가까이 오지 마! 이 오렌지병으로 때린다! 이거 엄청 아플 거라고!
가만히 따라오기나 해.